안녕하십니까. 참 삶을 가꾸는 자기주도학습 강사 박열이라고 합니다. 아직 마음을 놓을 단계는 아니지만 우리는 지난 5개월 동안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처음 경험해보는 많은 고통을 겪으며 잘 이겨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로 참 잘 이겨냈다라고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코로나19 이전의 삶으로 되돌아갈 수 없다고 많은 학자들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은 이제 우리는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변화된 생활 방식에 새롭게 적응해야 될 과제를 얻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은 인생의 긴 시간 안에 스스로 주체적으로 주인의식을 갖고 자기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어떻게 도와주어야 할까가 우리 학부모님들과 저와 그리고 우리 어른들의 몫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와 함께하는 이 시간에 참 삶을 가꾸는 자기 주도학습 어떻게 도와주어야 할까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자기 주도학습이란 부모님들과 제가 생각하는 것이 결코 다르진 않을 것입니다. 자기 주도학습이란 학습자가 주체가 되어 이때 학습자란 학생이 될 수도 있고 부모 당사자일 수도 있습니다. 학습자가 주체가 되어 스스로 학습 과정을 이끌어 나가는 학습 활동을 말합니다. 이제부터 언제 어떤 공부를 어떤 방법으로 왜 해야 할까에 대한 계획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자녀들이 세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계획한 바를 계획한 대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또한 계획하고 실천한 것을 스스로 내가 한 공부를 되돌아보면서 무엇이 부족했는지, 그 다음에 어떤 것을 더 새롭게 해나가야 할지를 스스로 평가해보는 시간도 필요할 것이고요. 이 계획과 실천과 평가는 결국 다음 학습에 내가 어떻게 무엇을 반영해야 할까를 스스로 찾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때 저는 계획과 실천, 평가, 그 다음에 다음에 또 학습해야 될 것을 반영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계속 해나가야 되는데 이걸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저는 자녀들이 스스로 이제 남은 인생을 길게 보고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삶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이 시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자기주도학습인가? 이제 우리는 2015 개정 교육과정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자녀들은 2015 개정 교육과정을 통해서 창의 융합적인 인재 양성과 학생 참여 수업으로 전환된 학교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인문, 사회, 과학, 기술, 기초 소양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을 받고 있지요. 적성과 진로에 따른 선택학습 강화를 주도적으로 해낼 수 있도록 학교에서 교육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기 주도적인 사람이 이후에 훨씬 행복한 삶을 살더라는 것을 많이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자기주도적인 사람은 스스로 이끄는 사람이라는 의미인데요. 이때 자기주도는 성인들의 성공 전략인 셀프 리더십과도 같습니다. 셀프 리더십이란 재능이나 감정, 시간, 인간관계 등 모든 자원을 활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성과를 내기 위해 스스로에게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말합니다. 저는 기업에서 직원들을 상담도 하고 교육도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셀프 리더십을 원하지만 실제로 자기 스스로의 그 감정 컨트롤이나 그런 인간관계 등으로 힘들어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것들은 오랜 시간을 두고 차츰차츰 익혀내야 할 과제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셀프 리더십을 잘 갖게 길러진다면 우리는 이후에 대학을 졸업하더라도 그 이후에 삶도 인간관계에서 행복함을 느끼면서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이번에 코로나19를 경험하면서 많이 힘드셨지요. 가정주부로서 또한 엄마로서 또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업무에 종사하시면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반부에 많은 학자들은 이제 코로나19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들 이야기하고요. 부모님들과 저도 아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코로나19 이후에 지금까지 삶의 방식을 계속 지속할 수 있을까? 코로나19는 여기에서 끝일까? 20, 21 이렇게 전환되지 않을까? 과학과 기술로 해결해낼 수 있는 것들인가?
또한 미국이나 유럽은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표준이라고 볼 수 있는가? 지금과 같은 교육 방식으로 배워나가도 괜찮을까? 이러한 것들을 고민해 보게 되는데요. 자, 제가 주도학습 강사를 2012년 8월부터 시작했는데요. 많은 고등학생 학부모님들이 강의 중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제 우리 아이 다 컸는데 어쩌지요? 물론 그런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자기 주도학습은요, 초등학교 고학년 무렵 아이들이 이제 시작해서 보통 중학교 2, 3학년이 되면 안정권에 접어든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고등학생은 다 안정됐는데 다 결정이 됐는데 뭐 지금 주도학습을 우리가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시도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런 질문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질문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다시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자. 우리 아이가 어제보다 오늘 뭔가 조금 나아진 게 있다면 그것을 충분히 격려하고 지지해 줌으로써 다시 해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지요. 그러려면 부모인 내가 먼저 조급함이 조금 줄어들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다음에 관계가 깨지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저는 심리 상담을 해보면 많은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이미 관계가 깨진 상태에서 찾아오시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저는 소통의 끈을 놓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소통이 중요한데요. 부모의 도움은 나에게 유용하다. 부모님은 잔소리가 많지만 그 잔소리를 들으면 짜증은 나지만 생각해보면 엄마 말이 맞더라. 이런 느낌이 드는 자녀들은 어떨까요? <laughs> 예. 반대로 우리 부모님하고는 말이 전혀 통하지 않아요. 내 말은 다 무시합니다. 부모님께 말하려면 머뭇거리게 되거나 하지 않게 돼요. 이런 자녀들이 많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생각하는 나는 부모로서 어떤 부모라고 우리 아이가 생각하고 있을까요? 저는 생활 속에서 자기 주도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는 다 배웠을 것입니다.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제는 협력만이 오히려 나도 편하고 너도 편하고 우리 모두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굉장히 큰 고통을 치러내면서 배운 것일 것입니다.
저는 이제는 우리 아이들이 생활도 공부만큼이나 야무지게 챙길 수 있도록 살펴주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입시에 인생을 걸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통계 자료에 보면 대학 전공자들 가운데 50%가 전공대로 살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부모님들은 혹시 전공대로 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직업 3번을 바꿨습니다. <laughs> 3번을 바꾸고 40이 넘어서 지금 심리상담사가 되어서 굉장히 행복한 인생을 인생의 100세로 본다면 절반 이상을 행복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이 지금 생각하는 입시만을 바라보고 이 고3 1, 2, 3학년을 견디면서 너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코로나를 겪으면서 모두가 힘들었겠지만 특히 고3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얼마나 속을 끓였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고3인 학생들은 또 얼마나 마음이 조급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제 말이 위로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우리는 흔히 위기가 기회라고도 얘기합니다. 아직 우리는 이 힘든 코로나19도 이겨낸 강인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 힘이 학생들에게 고3을 잘 견디고 향후에 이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 난 내가 원하는 대학을 못 갔다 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생각을 우리 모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자기 주도학습을 잘하려면 자기를 잘 알아야 되겠죠. 나를 잘 알아야 내가 어떻게 살고 무엇을 원하면서 살 수 있는지, 무엇을 해야 행복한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내가 아는 나는 정말 나인가? 나는 참 나를 찾고 싶은가? 나는 언제 완성이 될지 평생 걸리지 않을까요? 나의 나됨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나는 어떨 때 행복하다고 느끼는가? 우리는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서울대를 나오거나 우리가 원하는 스카이대를 나오면 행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그 학교에 가야만 행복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참 나를 찾는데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자기를 아는 사람은 주도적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과제를 안게 됩니다. 자, 주도라는 것은 주동적인 처지가 되어 자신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어야 되겠지요. 이때 주도는 남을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경쟁이 아니라 우리가 코로나19를 경험하면서 충분히 보셨듯이 협력만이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저를 찾아오는 많은 학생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주도적으로 해야 하려니 전 에너지가 이제 없어요. 이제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들도 저도 우리 학생들도 에너지를 쓰는 곳이 있으면 에너지를 채우는 곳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녀는 지금 학교에서 혹은 이제는 학교에 나갔지만 격주로 수업을 했었죠. 온라인 수업을 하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이고 온라인 수업을 받는 학생들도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나요? 등록금을 돌려달라고 아성을 칩니다. 대학생 언니 오빠들은. 그렇다면 이런 현실에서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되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무엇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를 굉장히 소모하는 일이지요. 그렇다면 학부모님들과 저의 역할은 우리 자녀들이 에너지를 쓰는 곳이 있다면 채우는 곳이 어디 한 곳쯤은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또 이런 얘기를 하지요. 자녀들이 커갈수록 내가 알아서 하고 싶다, 알아서 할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 이야기는 거슬러 올라가면 아마 유아기 때 우리 아이들이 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을 거예요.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자, 고등학생이 된 우리 자녀가 말은 스스로 공부하고 싶다고 하지만 의지는 또 강하지만 능력이 부족하다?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라고 큰 소리 치지만 방법도 모르고 계획대로 실천하고 자신의 모습에 때로는 실망도 합니다. 뇌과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전두엽은 남자아이는 8세에 완성이 된다고 하고요. 여자아이들은 24세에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옳다라고 다 믿고 있으나 옳은 대로 잘 내 뜻대로 잘 되지 않아요. 이런 시기가 청소년 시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내가 하고 싶고 해야 하는 건 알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요 라는 자녀에게 우리는 다 해주는 것이 아니라 적당한 힌트를 주고 스스로 노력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방향을 잡아줘야 할까요? 자기 주도학습, 무엇을 어떻게 학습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과제가 되겠지요. 자, 현재 우리에게 닥친 모든 상황을 저는 한번 부모님들께 제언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저출산 고령화 사회입니다. 세계화가 심화되기도 하고요. 사회 경제적 불평등과 양극화에 고통스러워하기도 합니다. 첨단 과학의 기술의 발전은 나날이 발전합니다. 직업과 생활 양식의 다양화는 물론이고 남북관계의 변화도 또한 환경 생태의 변화, 기후위기, 처음 경험해본 코로나19까지. 자, 우리는 지금 이런 현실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후에 우리가 극복해내고 우리의 과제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우리는 우리 교육에 담고 있는 미래사회의 키워드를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미래사회의 키워드는 자치, 분권, 민주, 자율, 지역, 역량, 그리고 삶, 개인과 사회의 행복, 생태 등 많은 것들이 우리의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의 생태적 전환이나 민주시민교육이나 세계시민교육, 고등교육력 제고, 사회통합, 지속가능발전교육, 다문화교육, 영유아교육과 보육, 돌봄 강화, 평생학습 등 이 많은 과제들에 대한 우리 자녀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일까? 혹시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떨까요? 부모님들은 어떠세요? 저도 가끔 제 자신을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얼마나 하고 싶은, 내가 하고 싶다라는 욕구보다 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끌려서 생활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또한 남과 비교해서 너무 힘들어하고 내 삶이 정말 부끄럽다고 생각한 적은 없으신가요? 모든 문제를 사회 구조 탓으로 돌리고 있지는 않을까요? 또 다르게는 일체유심조, 세상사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람들마다 차이는 있어도 개성이 달라도 내 것에 의미하는 것이 많을수록 더 행복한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상담실에서 가끔 내담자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자, 이 볼펜 하나, 이 볼펜은 그냥 두면 볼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볼펜을 만약에 아버지가 사용하던 귀한 물건이었는데 아버지께서 이 물건으로 내가 공부를 했다. 너도 이것으로 공부를 하면 참 잘할 것 같다. 라고 주신 것이라면 이 아버지와의 관계가 또 중요하겠죠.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내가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 충분히 있고 또한 아버지의 삶에 대해서 힘들게 살아온 삶에 대해서 존중감을 갖는 자녀라면 이 볼펜은 그때부터 그냥 볼펜이 아닙니다. 이 볼펜으로 인해서 나는 굉장한 힘을 갖게 되고 공부할 때마다 그 자리에 5분도 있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일까 생각할 때마다 내 것에, 남과 비교하지 않는 내 것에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마음이 단단해야 하는데요. 자, 성공한 사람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설문을 했더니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어린 시절 사랑받고 칭찬받고 인정받았던 기억을 평생 살아가게 하는 힘의 원동력이더라. 저는 가끔 자연을 좋아해서요, 공원 같은 데 갑니다. 특히 제가 오래전에 한번 경험했던 건데요. 경주에 갔을 때 그 탑 이름을 유아에게 열심히 가르치는 부모님을 보았습니다. 이건 다보탑이고 뭐 설명을 아주 열심히 하시는 부모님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이의 표정은 이걸 알고 싶은 표정이 아니에요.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있었거든요. 이제 유아이긴 하지만 지금 우리 고등학생인 자녀도 뭔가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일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기준으로 우리 자녀를 끌고 오고 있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저는 그 기억을 다시 되돌립니다. 아, 지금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사랑받고 내가 하는 것이 뭔가 누군가 비교해서 잘했을 때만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감 자체만으로도 우리 집에서 내가 참 소중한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들과 같이 정서적인 교감을 나눴던 행복한 기억들이 우리 자녀가 힘든 일에 부닥쳤을 때 극복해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는 우리 자녀와 밥상머리에 앉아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기 주도학습에 스스로 주도하는 지혜의 힘을 저는 말씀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기 주도학습은 학생이 학습 과정을 스스로 이끌어 나가는 학습 활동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자녀는 수많은 시행착오와 연습을 통해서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을 완성해 나가게 됩니다. 이때 부모는 자녀가 그 과정을 지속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다독이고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은 학교뿐 아니라 평생 동안 자녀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간부터 우리 자녀는 어떤 일에 흥미를 갖고 있는지, 또한 시간과 비용을 특별히 투자하지 않았지만 뭔가 이렇게 스스로 해내는 결과물이 참 좋구나, 이런 것이 느껴지는 부분, 이런 것들에 오히려 더 관심을 가지시면 획일화되어 있는 모두가 해야 하는 그 길을 우리 자녀가 걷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담인데요. 저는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28이 된 아들과 20살이 된 딸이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중학교 때 자기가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를 대충 가닥을 잡아갔습니다. 아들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희 아들은 고1 때 자기는 사회복지사가 되거나 기자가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아이에게 이런 말을 했지요. 사회복지사가 되는 길은 사이버대학부터 전문대, 그리고 서울대부터 쫙 내려오면서 대학 4년제가 다 있더라. 그런데 너가 되고 싶은 기자는 4년제 많이 있다.
그렇다면 너는 학교에서 야자를 하지 않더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드럼을 치게 해줄 것이고 연극을 하러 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 대신 엄마하고 약속을 해달라. 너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성적 때문에 못 가는 것은 내 책임이라는 것을 내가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그때부터 자신의 삶을 매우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 제 이야기가 조금 다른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압니다. 그러나 저는 정말 행복한 삶은 자기가 스스로 어떤 일을 하고 싶어하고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계획할 수 있는 아이라면 그 일을 통해서 고통이 오더라도 참아낼 수 있는 힘이 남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행복이라는 기준을 마련해 놓고 그 기준 안에 들어올 때 행복하다라고 믿는 믿음, 내가 살아봤으니 이것이 정답이라는 부모님의 의견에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하고 나하고 의견의 일치를 모을 수 있는 그 시간 내에 소통할 수 있고 대화하고 토론해서 얻어지는 결과물을 서로 존중해줘야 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것이 강사인 저의 바람입니다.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부모님들과 저의 공통된 의견도 있었으리라 생각하고요. 또 다른 의견이 있었을 줄로도 생각합니다. 그렇더라도 우리는 우리 청소년들이 이 청소년 시기를 잘 이겨내고 스스로 인생이란 긴 시간 안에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는데 지금부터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리라 믿고 저와 함께 해주신 시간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